저는 지금부터 마인크래프트 하드코어에서 최강이 되어볼 겁니다. 제 하드코어 월드가 50일이 되었는데 아직 장비가 이런 모양입니다. 단언컨대 제가 입고 있는 이 철갑옷은 마지막 철갑옷이 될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 저는 진짜 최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번째, 물리적 불사. 마인크래프트에는 죽을 수 있는 요소가 너무나 많습니다. 낙사, 익사, 아사, 압사, 전투사 등이 있는데 저는 오늘 죽을 수 있는 요소를 전부 제거할 겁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보시면 알 겁니다. 일단 가장 먼저 낙사. 다행히도 제 신발에 낙댐을 70%나 줄일 수 있는 꽤나 괜찮은 인챈트가 있기 때문에 낙사는 사실상 클리어고 다음 익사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2, 4, 5단계 모두 인챈트를 통해 막을 수 있으니 인챈트만 완료하면 물리적 불사의 절반은 끝났습니다. 그런데 인챈트를 하려면 경험치가 필요하죠. 엔드에 간단하게 경험치판 지어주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를 챙겨주고 바로 엔드에 가서 만들어줍시다. 들어가, 들어가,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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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작동은 진짜 잘 되네요. 아무튼 엔더 진주도 많이 모았고 경험치 쌓이는 속도 좀 보세요. 벌써 71레벨입니다. 이제 집에 돌아가 볼... 얘는 공허로 보내주고요. 이제 경험치는 됐고 막대한 양의 인챈트를 위한 에메랄드를 모아줍시다. 이게 엄청난 꿀팁입니다. 저거 진짜 사기거든요. 1분에 에메랄드 500개는 가능합니다. 아, 저거 무조건 쓰세요. 주민마을을 왔다 갔다 하려니 힘드네요. 저거 흉조 포션. 잘 처리해주고 가장 중요한 인챈트인 수선책도 사줍시다. 일단 수선은 다 모았네요. 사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영상 후반에는 진짜 여러분들이 절대로 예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최강이 되어 볼 거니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계속 인챈트 재료를 모았고요. 절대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보시다시피 다 모았고 전부 인챈트를 해줍시다. 인챈트를 다 완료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합니다. netherite를 캐서 netherite 장비 정도는 맞춰줘야겠습니다. Netherite를 전부 구했고 netherite 주기를 만들어서 장비를 최종적으로 강화해주면 이제 드디어 물리적 불사는 끝났고 다음 단계로 넘어갑시다. 두번째, 환경적 불사. 솔직히 말해서 이런 애랑은 싸우는 것보다 그냥 없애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마인크래프트에서는 가능합니다. 몹 스위치라는 것을 만들면 월드의 몬스터의 스폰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아직 가지 않은 엔더 유적의 좌표를 보고 아주 간단한 장치만 만들면 되는데, 아! 아! 이제 여기서 좀벌레가 70마리 스폰할 때까지 기다립시다. 다 되었으면 좀 멀리 가서 장치를 작동시키기만 한다면 맵에 적대적 몹이 하나도 스폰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creeper farm은 어떡해? 이제 죽을 수 있는 환경에 대비한 각종 아이템을 구해봅시다. 이 5개의 아이템은 저를 엄청나게 안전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어떠한 포션 피해도 엄청난 위협도 저에겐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일단 황금사과를 위한 금을 구하러 네더에 왔습니다. 처음부터 금이 이렇게 많이 나오다니 뭐 좋네요. 금을 대학살하였고 엔더진주는 이 정도면 상당히 충분한 것 같고, 황금사과를 만들 사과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 당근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양조와 황금 당근과 황금사과와 소의 우유를 짜는 것을 한다면, 소리 왜 이래? 황금사과, 황금당근, 엔더진주, 우유, 치유의 물약까지 이것들을 모두 준비하였습니다. 두번째 환경적 불사도 끝났고 마지막 최강의 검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강의 검을 만들려면 또 뭘 해야 하나? 다시 인챈트 북을 모아야만 합니다. 빛의 속도로 원하는 인챈트 북을 찾고 날카로운 뽑아책을 합쳐서 날카로운 바이블을 만들고 모든 인챈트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갑옷, 최강의 검, 엄청난 유틸리티들. 저는 말 그대로 최강이 되었습니다. 이제 뭐가 좋냐고요? 주민을 쉽게 죽일 수 있습니다.